주식 채널! 안녕. 오늘 영상의 제목은 패닉장에서의 대응 방법 그리고 통신주 분석, 이게 오늘의 제목이고, 먼저 어제 나온 주요 뉴스를 보면 비투개미 어쩌나 주가 폭락에 반대매매 쏟아질 판. 그래서 여기 반대매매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, 또 그 신용융자 반대매매도 지금 25조에 이른다는 이런 얘기. 그래서 단기간에 지금 추세가 하락하면서 지수가 많이 빠져서 이 반대매매에 좀 어떤 그 흐름이 나쁜 움직임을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도 좀 볼 필요가 있고, 또 겁에 질린 아시아 증시에서 아시아 증시가 지금 요번 주에 홍콩이 좀 가장 많이 빠졌고, 지금 각국 아시아 지수들이 좀 큰 폭으로 좀 빠진 이런 모습. 그리고 또 충분히 떨어졌다 해서 전문가들이 추천한 그 종목이 경기 민감주보다는 성장주에서 바이오주를 유망하다고 그래서 추천했던 그런 뉴스도 있었고, 그래서 삼바나 SK바이오 같은 이런 종목을 추천한다, 이런 내용. 이 테이퍼링 때문에 악재로 폭락을 했다, 이런 내용도 있었고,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런 지수가 이렇게 빠지고 또 환율이 좀 오르는 이런 장기 투자자에게는 좀 힘든 시기, 단기간에 큰 폭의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 패닉장에서는 재무제표나 실적, 재무제표상의 실적이 아무리 좋고 또 성장주, 우량주라고 해도 시가총액 상위주든 또 배당주, 고배당주라고 해도 다 무시되는 시장이라는 거, 이 공포가 지배하기 때문에 이 하락장에서는 어떤 안전한 종목을 찾기보다는 투매의 끝이 어딘지를 지켜보면서 대응할 필요가 있고, 이 하락장의 시작이고 초입이라면 이 자기가 가진 종목들을 점검을 해서 장기간 가지고 갈 똘똘한 놈, 지금 수익이 좀 어느 정도 나고 있고 또 미래에 아무래도 가치가 있는 종목들 또는 정리할 종목, 지지분한 수익률을 주거나 아니면 마이너스인 종목, 또 추세가 이탈해서 하락세가 이어질 것 같은 그런 종목들을 자기가 정리를 해보고 장기 보유할지 아니면 물탈지 또는 익절을 할지 이걸 결정해야 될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들고, 물론 이건 뭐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이게 뭐 일시적인 하락인지 또 뭐 여기서 반등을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시장은 뭐 아무도 모르는 거고, 하지만 반드시 일정한 현금을 확보해야지 또 반등장에서 아니면 또 이 패닉장에서는 비싸서 못 샀던 종목들을 살 수 있는 좋은 매수 기회도 될 수 있고, 또 이 기회를 또 패닉장에서 또 기회를 잘 잡으면 또 복구할 수 있는, 만약에 손실 중이라면 복구할 수 있는 기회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일정 부분의 현금은 반드시 확보해야 된다는 거. 뭐 전체 자금에서 뭐 30%가 됐든 뭐 50%가 됐든 뭐 때에 따라서는 뭐 어느 정도 이런 그 자기가 반등 시에 기회를 잡을 수 있을 정도의 현금은 반드시 확보해 둬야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아무리 저평가 우량주라 해도 이런 투매장에서는 버틸 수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충분히 하락할 때까지 기다리거나 아니면 소량으로 반드시 뭐 소량으로 분할 매매를 해서 분할 매수를 하면서 공포의 기간을 견뎌야 한다는 것을 반드시 알아둬야 된다는 점. 그래서 하락장에서 패닉장에서는 어떠한 종목도 이게 피해갈 수 없다는 걸 반드시 알고 이걸 대처를 각자들이 알아서 대처 방안을 잘 세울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된다는 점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, 요 아래 표는 이 우리가 대충 경기 방어주라고 하는 통신주, 또 제약, 음식료 뭐 이런 부분도 다 뭐 같이 떨어지고는 있지만 그 중에서 한번 통신주를 요 아래 표로 한번 분석을 해본 게 요 아래 자료고, 물론 요거는 이제 2분기 실적들이 다 나왔기 때문에 1분기, 2분기를 합산했을 때의 이익을 나누는 게 이제 요 퍼고, 또 여기는 이제 시가총액을 영업이익으로 나눈 거, 그리고 PBR 그랬을 때 그 인스코비 같은 게 지금 이 하락장에서도 꿋꿋이 버티면서 가는 종목이지만 지수상으로는 뭐 요런 지표를 가지고 있고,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가총액이 작고 4천억대, 그리고 알뜰폰, 그리고 더마 코스메틱의 성장성이 부각되면서 어떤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게 이제 인스코비. 그리고 이 KT, LG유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3%대 하락을 했고, 뭐 지표로는 이제 이렇게 영업이익이 9배에 거래되는 게 이 KT고, PBR도 0.56배, 부채는 이제 118%, 배당률은 이제 4%대가 됐고, 이건 물론 이제 작년에 그 배당률로 했을 때 4%대가 나온 거고, 그리고 SK텔레콤이 좀 적게 빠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뭐 계속 하락 추세에 있었던 게 이제 SK텔레콤.
그래서 얘는 이제 20조고, 그래서 얘네들의 위치를 한번 차트를 보면서 한번 위치를 파악을 해보자고요. 먼저 인스코비, 요게 이제 인스코비의 요 매물대의 차트고, 지금 보면은 얘 같은 경우 3,000원대에서 지금 7월 달부터 계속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던 게 이제 인스코비. 그리고 이제 주요 크게 큰 매물대가 이제 여기 3,750원대에 걸쳐 있고, 요 가격대를 만약 이탈한다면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고, 요게 이제 SK텔레콤 25만원대에 이제 큰 물량대가 있고, 그동안 계속 보면은 3월 달부터 이렇게 통신주가 상승을 했지만 지금은 이렇게 변변한 어떤 반등도 없이 지금 계속 무너지고 있는 모습. 이게 통신주인 대장주인 이게 SK텔레콤의 차트 모습이고, 또 매물대를 보면은 이렇게 좀 매물벽이 받쳐줄 수 있는 벽이 너무 작다 보니까 어느 정도 추가적인 하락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지금은 200일선과 거의 좀 닿아 있는 모습. 그래서 이게 뭐 월요일날 반등을 할지, 너무 크게 하락을 계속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시적인 반등도 줄 수 있어 보이는 그런 위치고, LG유플러스 얘도 뭐 3월 달에 거의 같이 뭐 통신주들이 대체적으로 다 상승을 보였고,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계속 하락하고 있는 모습. 얘도 마찬가지로 200일선에 다 있고, 주요 매물대가 너무 받쳐줄 수 있는 그 매물대가 작기 때문에 뭐 지금 보면 얘는 12,500원대의 큰 매물대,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요 아래에, 그리고 요때 정도에 지금 13,000원대의 주요 매물대가 이제 걸쳐져 있는 모습. KT 얘도 마찬가지로 계속 상승을 한 모습을 보였지만, 지금은 이제 여기에 추세가 어쩔 수 없이 이제 통신주들이 다 꺾이고 있기 때문에 얘도 피해갈 수 없고 이렇게 꺾여서 큰 폭의 좀 하락을 했지만, 아직까지는 요 31,950원대 요때에 한번 그 상승한 요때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, 만약 요 지점에서 지지를 못하고 하락한다면 어느 정도 더 추세를 이어갈 수도 있는 모습. 여기서 만약 반등한다면 어느 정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지만, 뭐 통신주가 전체적으로 다 하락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거를 좀 볼 필요가 있고, 요 밑에 있는 매물벽이 너무 작기 때문에 여기서 무너지면 또 추가적인 하락도 더 나올 수 있어 보이는 그런 모습. 하지만 지표상으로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방어가 될지, 항상 요거를 뭐 분할하면서 소량으로 매수해 나가야지 이런 하락장에서 공포를 견뎌낼 수 있다는 것.
자, 그래서 오늘 한번 요 그 통신주 2분기 실적을 반영한 통신주를 한번 분석을 해봤고, 통신주를 분석을 해봤고, 이런 자료도 투자하는데 참조해서 도움이 됐으면, 어느 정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. 자, 그럼 다음에 만나. 안녕.